몇 번의 소나기를 피하고 난 다음에 드디어 오늘 찾고자 하는 버섯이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보세요. 자, 나무에 하얗게 뭔가 달려있죠, 그죠? 아마 하얀색 같아 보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무는 위로 보니까 산분나무로 추정이 됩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맞는지. 자, 이 버섯 하얗게 발생을 하는 버섯인데요. 주로 활엽수의 죽은 고사목에서 잘 발생합니다. 봄에서 가을까지. 아, 보세요. 하얗죠? 그리고 마치 부채살처럼 주름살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보기 좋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아래를 보세요. 겨울에 많이 봤던 버섯과 많이 닮았습니다. 그죠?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자, 위에 기부 부분, 이 버섯은 기부가 아주 짧습니다. 그리고 기부 부분이 보게 되면 이렇게 노란색이 보입니다. 성장하면 할수록 이 노란색이 더욱더 퍼져가서 나중에는 거의 이렇게 아이보리색 또는 황토색이라고 하죠. 연한 황토색으로 변해 갑니다. 자, 다른 개체도 보세요. 다 그렇죠, 그죠? 조금씩 기부 부분부터 노랗게 마치 물이 드는 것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갓의 모양은 반원형, 다시 말해서 부채꼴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리고 버섯의 가장자리에는 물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은 성장을 많이 했거나 비를 많이 맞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유균을 보시면 아직 물결 모양은 아니죠, 그죠? 자, 물결 모양은 아닌데, 자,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물결 모양을 변하고요. 또한 요즘처럼 소나기가 자주 내리게 되면 이렇게 물결 모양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밑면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주 예쁘죠, 그죠? 자, 기부 부분을 향해서 길게 내려간 그런 주름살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훨씬 더 명확하게 구별이 갑니다. 자, 그런데 이 버섯을 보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맹독의 버섯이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름부터 가을까지 발생을 하면서 독버섯 중독 사고를 많이 일으키는 버섯, 바로 화경버섯입니다. 화경버섯도 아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밤에는 아주 형광빛을 발하는 동화 속의 그런 버섯 같은데요. 식용 여부에 관해서는 맹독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보호종이기 때문에 함부로 채취를 해서도 안 되고요. 또한 그것을 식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주 맹독의 버섯입니다. 화경버섯을 보호종이다 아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화경버섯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느타리 버섯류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시게 되면 화경버섯을 느타리버섯으로 오인을 하고 섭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버섯 중독 사고에 자주 빠지게 됩니다. 느타리버섯과 화경버섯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 기부 부분을요, 이 기부 부분을 자, 칼로 잘라 보세요. 자, 그 단면을 보면 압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전에 제가 잘라 놨거든요. 자, 보세요. 보시면 화경버섯은 이 잘라진 단면 있죠. 자, 여기에 약간 노란색과 약간 검은색을 띠는 형광물질을 발하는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 단면이 양쪽이 다 하얗죠. 그죠? 자, 그렇게 노랗거나 검은색의 그런 형광물질을 발하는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자, 만약에 혹여 이 단면에 노란색과 검은색이 들어있는 부분이 보이면 그것은 화경버섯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절대 섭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버섯이 바로 흰느타리버섯, 다른 이름으로는 만느타리라고도 합니다. 늦은 봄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활엽수 고사목에, 자, 이 나무는 지금 산벚나무이거든요. 자, 보세요. 죽어있는 산벚나무 하단부에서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뭐 쓰러져 있는 참나무에서도 발생을 하고요, 하긴 한데 사실은 이 버섯을 보기가 요즘은 쉽지 않습니다. 하얗게 발생을 해서 보기만 해도 숲속에서 아주 기분 좋아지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고요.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 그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만 채취를 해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갓 윗면부터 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아래 기부 부분은 엄청 짧죠, 그죠? 거의 뭐 한 0.5cm도 안 될 정도입니다. 그죠? 자, 전체적으로 반원형이고요. 성체가 되면 될수록 버섯의 가장자리가 물결 모양을 이루게 됩니다. 좀 전에 본 것처럼 기부 부분이 아직까지 노랗게 되지 않았죠, 그죠? 이 버섯은 아직 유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버섯의 가장자리도 아직 물결 모양이 아니라 거의 반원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체가 되거나 녹이나 되어 가거나 비가 많이 오거나 하게 되면 성체들은 이 주변이 물결 모양을 이루게 됩니다. 이 개체는 아주 하얗습니다. 백색입니다. 자, 그리고 성장하면 할수록 이 기부 부분부터 약간씩 노란 연한 황토색이 점점 점점 들어가서 갓 전체가 연한 황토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자, 뒤로 돌렸을 때 보세요. 자, 기부 부분 보세요. 기부 부분이 엄청 짧죠, 그죠? 자, 주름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늘고 빽빽한 주름살들이 기부 부분으로 모두 마치 부채살처럼 기부 부분을 향해서 모두 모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보통 느타리 버섯류들이 갖추고 있는 그런 주름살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알기 쉽습니다. 이렇게 주름살은 길게 내린 주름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흰느타리, 즉 마느타리는요, 냄새를 맡아보면 왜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파는 느타리버섯 냄새 있죠. 그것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오히려 그것보다 더 연하면서 아주 좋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이 흰느타리 버섯의 특성 중에 하나는요, 속생입니다. 속생이란 말은 아주 빠르게 성장을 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흰느타리 버섯들은 장마철이거나 아니면 비가 많이 오는 기간이 있을 때, 그럴 때 아주 빠르게 성장을 하고 또 습기가 적어지면 금방 사라집니다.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만나게 되면 또 많은 군락을 이루고 있는 것이 이 흰느타리, 맏느타리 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이 느타리 버섯류들은요, 봄에서 가을까지 발생하는 이 흰느타리, 즉 맏느타리 하고요, 아주 드물게 발생을 하지만 노랑 느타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흰털 깔때기 버섯이라고 하는 하얗게 땅에서 발생하는 거 있죠. 지금 이 흰느타리, 맏느타리는 나무에서, 다시 말해 숙주목에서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런데 흰털 깔때기 버섯, 일명 땅느타리라고 하는, 물론 정식 명칭은 아니지만요, 느타리 냄새도 나고 느타리와 같이 하얗게 생긴, 자, 그것을 땅느타리라고 하는데요. 자, 그것은 흰털 깔때기 버섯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 아주 그 눈이 하얗게 내린 와중에도, 자, 활엽수의 고사목 등에서 발생하는, 자, 겨울 느타리, 그렇게 크게 대표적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흰 느타리는 생으로 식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혹여 버섯 알러지가 있었거나 나는 버섯에 대해서 예민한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소금을 약간 넣어서 끓는 물에 데친 후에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주 맛있는 그런 식용버섯입니다. 오죽했으면 맏느타리라고 할까요? 그죠? 색깔도 보세요. 하얗게 너무 예쁘죠? 그죠? 자, 제가 이 흰 느타리를 찾기 위해서 사실은 아까부터 많은 시간을 지금 찾아다녔습니다. 비로소 이 산벚나무 아래에서 하얀 것을 보고 올라왔더니, 자, 이 버섯인데요. 자, 그리고 이 흰 느타리의 자생지는요, 주로 해가 많이 뜨는 그런 방향으로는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북쪽을 끼고 있는 방향, 북서든 북이든 북동이든요, 그러면서 약간 계곡형에 있어서 좀 습기가 많은 쪽, 그런 쪽을 찾아야 발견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정말 맛있는 버섯이고요. 찾고 나면 기분까지 좋아지는 그런 버섯이 바로 이 흰느타리 버섯입니다. 자, 오늘 힘들게 이 흰느타리 버섯을 찾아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